아, 이거 진짜 천재네, 우리 아들. 어? 이거를 맞췄단 말이야? 응? 어딘 줄 알아? A, B, C, D, E, F, G. 어디지? 그래, 거기 맞아. E. Elephant 맞아. 와. 또 뒤집어 볼까? 뭘까? 코알라 K. 걔는 뭐야? T, tiger. 우와, 무서운 호랑이네. Y. 맞아, yak. 돌려, 돌려, 돌려볼까? 돌려보자. 돌려보면 맞아요, 거기. 으차. 아우, 잘했어요. 할렐루야. 엄청 잘하네. K, K, K. K 맨날 헷갈려 하는데, R이랑. Oh my God. 코알라 맞췄어요. 아, 코알라 카카카 소리 나지, 맞아. Z, Z, zoo. 맞았어. Zebra. 오케이. Oh my God. 진짜 잘했어. 또 뭐 있어? F, F. 걔는 P, 펭귄. 펭귄 차렷. 펭귄 인사 P, P, P. 오잉, 거기라고? 아닌 것 같은데. 응? G도 있네. 다 뒤집어 줄게요. 어차. T도 있고, V, vulture, wolf, S, 뭐? 어? A가 없어졌다, 야? 진짜? 네 엉덩이 깔린 거 아니야? S, snake. 아. T, tiger. Oh my God. 잘했어. 진짜 잘했어.